음.
어? 잘 되는 팀은 이렇게 계속 잘 되고
예.
음.
못하는 팀은 에?
우리 저기 첫째 아들 저기 취업한 스토리 들었으니까 이제 둘째 아들 결혼 스토리 들으셔야죠.
음. 음. 아, 그렇죠.
둘째 아들 결혼 스토리 한번 해보시죠.
어.
수입하는 섹시한 강팀.
아, 그러니까 정확히 따지면 아들들은 안 되고 있고 둘째 삼촌네.
둘째 삼촌 내가 이제.
한번 얘기 자랑 들어봐야지.
한국 야구가 문제 없다는 게 못하는 팀이 잘하고 있잖아요. 롯데자이언츠가 반올림 이후에 최고의 성장 드라마는 모르겠고
아!
예.
어,
뭐 역대 최고의 지금 드라마를 써가고 있는 팀이 롯데다.
어,
역대 최고 나왔어.
아니 너무 안 좋게 시작을 했었잖아요. 지난주에도 막 이민석 선수 나가고 서모 씨 나가고 그 투수진의 빵꾸가 나가지고 저는 이번 시즌 너무 힘들다라고 했는데 똑같은 상황이 작년 5월에 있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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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맞아요.
롯데가. 근데 올해는 먼저 맞아서 아, 시작부터 별로인가 했는데 사실 지금 롯데 성적을 보면은 평균 자책점이나 이닝당 출루 허용 꼴찌,
음, 음,
맞아요.
팀 타율 6위, 타점 홈런 5위 막 이렇게 해서 사실 어느 거 하나 뛰어난 게 없어요.
음,
그 경기를 보고 있으면 시즌 그 경기 중반까지가 계속 답답해요.
음,
특히 뭐 구창모 선수, 어제 나왔던 이용준 선수는 심지어 노히트를 냈거든요.
음, 음.
근데도 보면서 아, 왠지 우리 팀 요즘 저 7회 가면은
오.
아, 이야,
3점 차까지는 될 것 같다.
이야, 소름 돋았어 지금.
역시. 응.
왠지 모르겠어요. 근데 실제로 그걸 해주고 있고,
왠지 몰라, 네가 돌아서 그렇지.
아니 방망이들
<laughs>
아니 방망이가 진짜 못 쳐요. 근데 뭐냐면
어,
못 친다고?
방망이가
어,
맞춰요.
응집력이 있어요. 한번 기회를 잡았을 때 혹은 상대가 실책을 했을 때 그걸 물고 늘어질 줄 알아요.
아,
그렇지.
어,
그리고 지난주에 좋은 승률의 발판이 되었던 거는 선발진이 아니라 불펜진이 굉장히 잘
음,
그렇지.
버텨줬거든요.
김진욱.
지난주에도 나균안 선수 7이닝 말고는 다 평균이 5이닝이 안 돼요.
어,
박세웅 선수 두 번 나왔는데 10이닝이고 스테일리 3이닝, 반즈가 5이닝, 그 한현희 선수 4이닝.
음, 음, 음,
근데 방금 말씀하셨던 김진욱 선수가 6이닝 동안 6.1이닝 동안 혼자 무실점을 했던
음,
맞아요.
그 불펜에서 참 잘 견뎌줘서 저는 지난주 MVP는 김진욱 선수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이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굉장히 못 던진다고 생각을 했고, 제가 랜더스필드 갔을 때 그 비 오는 날 볼질을 볼질을 그렇게 해가지고 너무 화가 났었는데 많이 극복을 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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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극복을 한 비결이 뭔지 아십니까?
뭡니까?
주중에 기아를 만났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이번 멸망전이 두 팀한테 되게
윈윈!
의미 있다.
왜 그러냐면 롯데 불펜진은 내 공이 통한다는 자신감을 얻어서 필승조로 성장했고 기아 타자들은 내가 공을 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겨서 결국 삼성과의 경기에서 그렇게 홈런을 3경기 다 치나 그랬잖아.
네. 그렇죠.
첫 경기에는 막 욕을 욕을 그렇게 했다니까 기아 팬이. 그러다
누가요?
아 진짜 그거 진짜 역대급 욕이었어요.
마지막에 최형우가 홈런을 쳐가지고 갑자기 분위기가 살아났지.
응, 응, 응.
사실 그 최형우 홈런 치기 전까지는 분위기는 그냥 삼성 쪽이었어.
무난하게.
그래, 솔직히 현대도 그때쯤 유니폼 우리 어떻게 주섬주섬 입혀야 될까?
무난하게.
그렇지.
위닝을 또 하고 왔고 이것도 기아전 위닝 같은데 아니 우리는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었다고.
아, 무슨 소리야. 명분이 없어 내가.
아, 그래서 내가 명분 만들려고 주려고.
아니야.
아니야, 우리 곧 4만 될 것 같거든?
나의
4만 공약으로 그때 <laughs> 주섬주섬 한번 유니폼 입어보는 거 어때?
아니면
4만 됐는데 5승 1패 정도는 해줘야 주섬주섬 하지 않겠습니까?
아니, 5승 4승 2패로 하자.
4승 2패 정도 해줘야.
하면 우리가 이렇게 다시 이거 벗겨서 입히는 것까지 딱 이렇게
일단 그 주에는 걸치기만 하세요. 입지 말고.
입단식처럼.
그래.
그게 어려워?
아, 근데 이거 좀 위험한 게.
근데 이렇게 듣고 구독자가 빠져나가면 어떡해요?
그렇지, 삼성 팬들이 구독을 끊을 거야.
어렵다. 삼성 팬들 구독을 끊으면 어떡해요?
<laughs> 저 인간이 옷 입으면 안 돼 이러면서 구독을 끊을 수가 있어.
그러니까 지난주에 상당히 많은 DM을 받았는데
이렇게 합시다. 구독자가 다 이번 달까지 4만을 못 넘으면은 큰정 PD 옷 입습니다.
<laughs>
빨리 누르세요, 여러분.
좋은 전략이다.
빨리 누르세요.
최근 트레이드 중에서 가장 성공작은 SSG와 롯데의 노경은 김상수 트레이드였다.
그 트레이드 아니잖아.
왜 트레이드잖아.
그게 무슨 트레이드야.
방출방출한 날 바꾸기로 한 거잖아. 우리가 절로 방출해주고 저쪽이 우리로 <laughs> 방출해주고, 물론 1년 차이의 delay는 있었지만.
그렇죠.
성민규 단장님이 계속 예전부터 말씀을 드리는데 기존에 있던 롯데의 색을 빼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시는 것 같거든요.
그 롯데의 색이라는 게 선수층을 말하는 겁니까?
네.
플레이 스타일을 말하는 겁니까?
플레이 스타일은 기본적으로 깔고 있고 기존의 롯데에서 뭔가 롯데의 DNA가 흐르는 선수들을 많이 빼나가는 것 같은 느낌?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많이 느끼고 있거든요. 근데 그런 과정에서 이제 시행착오가 3년 동안 있었던 거고 지금 3년 전이랑 엔트리 비교했을 때 제가 만약에 3년 전이었으면 모르는 선수들이 진짜 많아요. 그렇게 하면서 많은 체질 개선, 그래서 그때 뭐 다 바꾸라고 하셨잖아요.
네.
그걸 실제로 진행을 하고 계셨고 그게 이제 지난 3년은 사실 성적이 안 좋았죠.
이야.
네.
야, 쟤도 존칭이네. 하셨고. <laughs> 역시 성적이 야구팬의
저는 다
나만 공정하구만.
귀
약간 그 화전이라고 하잖아요. 다 태우고 시작하는 거. 그래서 지금 그 과정을 거쳤다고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되나라고 생각하지만 아직은 시즌 초기니까 아무튼 일단 롯데 팬들은 이번 주 신나게 <laughs> 즐겼으면 좋겠어요.
이번 주에 또 이제 기아 같은 경우는 NC, LG라고 험난한 관문이 예상되지만 롯데가 대진이 그 정도로 안 좋진 않거든요.
매직방님이 한화와 <laughs>
시구하셨던데?
네, 맞아요.
아주 정확히 던지셨던데.
오, 잘 던지시던데.
네, 그리고 키움을 만나는데 키움과 롯데가 항상 그거잖아요. 가을에 두 팀이 동시에 간 적이 없고 그래서 롯데가 그런 거 잘 생각하면은 키움전에 좀 많이 집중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쵸.
그때 물 다 빼고 이래가지고 잘 됐다는 얘기 들으니까.
아직 진행 중이다.
<laughs>
아니, 근데 그렇게 따지면 삼성은 어떡해?
네.
네.
삼성 라이온즈는 어떡합니까?
삼성 걱정 왜 하시죠, 갑자기? <laughs>
아니, 그게 이 KBO 리그의 질적 향상을 위해서.
아니, 한화를 걱정해줘도 되고, 걱정해줘도 팀은 안 되고, 콕 집어 항상 삼성을.
한화는 어제 이겼잖아. 그리고 한화는 계속 뭔가를 계속 새로운 선수들도 나오고 말이야. 계속 뭔가를 한다고 하려고 하잖아.
그건 맞아요. 이번에 사실 한화가 톱타자가 없다라는 게 항상 고민이었는데 이원석이라는 톱타자가 생겼단 말이죠.
아하. 잘해?
잘해요. 출루율, 그러니까 타율 대비 출루율이 굉장히 높은 스타일. 그러니까 오른손 버전의 이용규라고 볼 수 있는데 일단은 발굴했다는 거.
아.
그것만으로도 의미 있고 어제 LG와의 경기에서도 결국 상대방의 실수를 물고 늘어지는 게 저는 winning spirit이라 생각하거든.
아, 그렇지. 실수를 해주는데 그걸 잡아가지고 이길 수 있으면 돼. 근데 실수를 해줬는데도 못 이기는 건 문제가 많지.
삼성?
그렇죠.
아니, 뭐 그런 팀이 있을 거야.
사실 그러니까 우리도 4연패에 빠지고 굉장히 불안했을 때, 내 심리가 많이 위축됐을 때, 그때 진짜 작년에 폰트랑 김광현이 너무 생각나는 거야. 우리가 사실 로메로가 지금 아직 시범 경기도 로메로는 못 던졌다고.
네.
그러면 얘는 아직 한국에서 던진 게 하나도 없고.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로메로한테 약 지금 80만 달러를 이미 보장이 됐어. 10억이야, 10억. 계산을 해보면. 그러니까 진짜 너무 무책임한 게 쓰고 있는 게 아닌가.
근데 진짜 무서운 게 한 번이 어렵고 두 번부터 쉽다 그러잖아요. 이미 69억을 그렇게 써본 적이 있으니까 <laughs> 10억이 뭐 크게 보였을까요?
아니 그러니까 나는 그러니까 왜 그러니까 사실 이번에 로메로랑 스미스도 그렇고 뭐 LG의 역대 외국인 타자들도 그렇고 그러니까 약간 매 폭탄 돌리기의 피해자가 어느 팀이 될지 모르는 거야.
냉정한데?
3명 보유, 3명 출전 이게 맞냐는 거야. 그러니까 3명 보유, 3명 출전하는 이유는 내 말 선수들의 밥그릇을 지키기 위해서야.
우리 한국 선수들.
맞아요.
한국 선수들의 밥그릇을 지키기 위해서고 정말 그러니까 내가 출전 수를 늘리자는 게 아니야. 팬은 10월부터 한 6개월을 기다려. 개막을 하기. 근데 개막 시작하자마자 올해 지금 부상이 마틴, 그러니까 NC의 마틴, 와이드너, 두산의 파일, 그다음에 아까 로메로 뭐 쭉쭉쭉 부상자들이 나오잖아.
와이드너. 네.
근데 이때 돌아오기 전까지 뭐 방법이 없잖아. 써보지 못하잖아. 그러니까 왜 팬들은 6개월을 기껏 기다린 다음에 어떤 희망과 꿈도 없이 팀이 외국인 선수가 없어서 막 성적이 초반부터 막 처지는 거를 지켜볼 수밖에 없는 거야. 내 돈 내고 가서 대체 선발이 나와서 3이닝까지 막 볼넷 6개 주고 있는 거를 보고만 있어야 되는, 이거는 선수 밥그릇을 지키기 위해서 팬들의 기대와 희망을 다 사그라버리지 않는다는 거야. 그러니까 3명 보유, 3명 출전은 팬들에 대한 생각은 배려는 뭐가 있냐는 거야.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아까 말했지만 내가 같은 방법으로 지지 말자는 거잖아. 새로운 변화 시도를 해야 되는데 현재 규정상은 10개 팀의 모든 감독과 단장님들이 할 수 있는 선택은 똑같다고.
그래.
2명, 뭐, 그러니까 투수 둘에 타자 한 명이고 한 명이 부상 당해도 오래 기다려봐야 돼. 뭘 변화를, 불펜 투수 데려와서 시도해볼 수 없어. 무조건 선발로 해야 돼. 그러니까 이게 맞나 싶은 거고, 아까 말했던 제일 큰 이유는 거기에서 팬들의 희망이 없어진다는 거지. 너무 빨리 4월, 5월에 용병을 한 명 잘못 뽑았다는 이유만으로 한 시즌을 어느 정도 실력을 만회할 기회는 주자는 거야. 우리가 FA로 어떤 선수 샀다가 바가지를 당한 경우가 있지만 다른 라인업에서 올릴 수 있는 선수가 있잖아. 근데 외국인은 그게 없잖아.
네.
그러니까 그냥 한 시즌이 꼬꾸라지는 걸 다 지켜보는 게 너무 답답하다는 거지.
외국인 3명 다 잘해도 꼬꾸라지는 팀이 있어 임마. 너가 몰라서 그러는데.
짜자잔.
야, 수입하고 왔는데 네가 그렇게 목소리를 높이니까 내가
아, 이건 사실 수입 당하기 전에 써놨던 거야. 이거 수입하기
아, 그 중에
<laughs> 야, 여봐, 계속
전에 4연패 당했는데 왜 우리 팀에 로메로가 없는 거야! 이거 할 때 썼던 거야.
그렇지.
80만 달러라고 막 그러는데 우리 오승환은 14억인데 나와가지고 나올 때마다 점수를 내주고. 우리가 아니죠. 예, 삼성라이온즈.
<coughs> 미안하다, 미안하다.
네, 네.
아니, 근데 뭐 애들 얘기 나와서 말인데 김유성 선수가 피해자랑 합의를 했대요. 그래서 이제 피해자도 이제 앞으로 김유성 선수가 좋은 선수가 됐으면 좋겠다. 그걸 보면서 좀 복잡 미묘한 생각이 드는 게
그렇지. 전부 생각이 많아졌을 거야.
네, 일단 잘했다. 피해자와의 합의는 당연히 잘한 일이다. 그런데 앞으로 어떤 문제가 발생해도 NC처럼 과감하게 계약을 포기하거나 방출하기는 어렵지 않을까.
그럼.
근데 저는 일단 좋은 과정이라고는 생각을 했어요.
일단 사과를 했다는 것 자체는.
그리고 가해자가 가장 먼저 이렇게 납득을 받아야 되는 게 피해자잖아요.
그럼.
그래서 피해자가 지금 용서를 했다는 거는 이제는 이제 그들만의 문제가 된 것도 볼 수 있거든요.
맞아요.
물론 이제 그 근처에 할 수 있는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명예훼손으로 걸고 그다음에 결국 법원에 뭐까지 다 해본 다음에 다 안 된 거 아니야?
네.
네.
그런 다음에 이제 사과를 했다는 것에 대해서 약간 찜찜하지.
네.
네네.
근데 어쨌든 가해자가 있고 피해자가 있었고 결국 피해자가 용서했으면 우리가 3자가 이제 뭐라고 할 말은 없어.
네, 그러니까 저게 그건 것 같아요.
이제 다 끝났어.
네.
왜냐면 우리가 아니 피해자가 용서했다는데 우리가 무슨 심판도 아니고 우리가 그거를 맞다 아니다로 갖다붙다.
네.
근데 우리가 말할 수 있는 부분은 다른 영역인 것 같아 나는. NC가 그 학교 폭력이 이력이 있는 선수들을 그러니까 계약을 포기함으로써 유소년 야구와 그 엘리트 야구한테 준 메시지는 명확해.
계약을 포기했죠.
너네 프로 선수 되고 싶으면 후배들 괴롭히거나 그런 거 하지 마.
그래.
쓸데없는 거 하지 마. 야구만 잘해. 그리고 야구만 잘해도 너네 그런 문제 있으면 우리 안 뽑을 거야. 를 전국에 있는 엘리트 고등학생들, 중고등학생들한테 메시지를 심어줬어. 근데 두산이 그걸 다시 뽑음으로써 그래도 결국 야구 잘하니까 데리고 가네.
그렇지.
라는 메시지를 줬어. 그러니까 나는 말했지만 김유성 선수가 피해자 당사자 간에 해도 했기 때문에 김유성 선수는 이제 막말로 그 어린 나이에 치기 어린 나이에 실수할 수 있어. 근데 용서를 구했잖아. 난 더 이상 이 선수에 대해서는 뭐라고 싶은 건 없는데 두산의 그 선택은 나중에 몇 년 뒤에 이게 엘리트 스포츠에 어떤 영향이 있을 때마다 자유롭지 않다. 그 책임에 있어서.
그러니까
그거는 기억했으면 좋겠어.
네.
그리고 그로써 NC가 바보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 NC의 그 용기 있는 선택이 비난받고 조롱받는 행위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
맞아요.
왜? 이제 김유성이 잘할 때마다 그 얘기가 나올 거야.
그렇지.
그게 그냥 야구 팬으로서 NC와 두산의 얘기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네.
그러니까 이 과정이 있고 난 다음에 두산이 지명을 했으면 좀 덜 할 것 같은데.
그렇지.
예.
그렇지. 우리가 제일 아쉬운 게 그거지.
예.
야, 봐봐 얘들아. 그렇게 잘못을 10대 때 한 번 잘못을 했어도 너네가 진정 용서를 구하고 사과를 하니까 프로에서 다시 도약할 기회를 주잖아.
맞아요.
이렇게 됐으면 이거는 사실 지금 엘리트 있는 친구들한테도 정말 도움이 된다고.
예.
내가 지금 어제 괴롭혔던 내 후배한테 야, 미안해.
오히려 용서를 구하겠지, 적극적으로.
내가 어제 내가 경기 망쳐갖고 너한테 짜증을 냈다. 할 수 있는 기회가 됐었다고. 물론 그렇게 안 되겠지만.
본인 얘기 같으세요?
어?
<laughs>
<laughs> 결기 망쳐가지고 짜증냈다니까 갑자기 내가
아유, 이번 주에도 사회인야구 하다가 투수 플라이 치니까 갑자기 죽상이 되어서.
아니,
그런 타자가 있다고 사회인야구에?
아, 그럼요.
아니, 상대팀 공이 투수 공이 너무 만만한 거야.
셀프로.
한 80km 정도 되는 공이었어요. 나는 빠른 공이 차라리 좋아.
네.
근데 느린 공이 오니까 타이밍 맞추기 너무 힘든 거야. 그래서 쳤는데 투풀 이렇게 가는 거 보고.
야구에서 가장 굴욕적이라는 투수 플라이.
와, 그럴 수 있지. 삼성 라이온즈는 어떤 과정을 통해 가고 있습니까?
그걸 저희가 어떻게 알죠?
모르지.
알바노.
<laughs> 아니, 저희 중에 파란색 옷이 아무도 없는데 그걸 누가 알죠?
삼성이 그 선수들 부상 선수들이 엄청 많잖아요.
네.
부상 선수들이 왜 많겠어? 지난 겨울에 그 얘기가 진짜 많았잖아요.
혹독한 훈련.
혹독한 훈련. 그러면서 내가 인터뷰를 봤어. 박진만 감독이 인터뷰 하신 걸 봤는데 아, 우리 때는 이거보다 훈련 더 많이 했다. 작년에 그 성적을 했는데 우리는 1등보다 더 열심히 해야지.
우리는 작년에 7위 팀이야. 1위 팀이랑 똑같이 연습하면 안 돼. 1위 팀 쉰다고 7위 팀 같이 똑같이 훈련해?
네.
어떻게 언제 이겨? 우리 현역 때 한 거에 비하면 진짜 평균 정도밖에 안 돼.
아, 그래요?
그래서 굴렸다고. 근데 막 내가 작년에는 삼성 팬이었으니까 막 찾아봤을 거 아니야. 훈련 어떻게 하는지. 애들이 초주검이 됐는데 거기다 펑고를 치고 있어. 진짜 내가 몸이 따라가지도 못하는데 막 근데 거기 막 댓글 보면 아, 열심히 하네요. 막 아, 희망적입니다. 근데 나는 기본적으로 그렇게 연습을 많이 한다고 해서 팀 전력이 올라올 것 같으면 모두가 열심히 하지. 그렇지 않겠어요?
양치기로는 가는 건 한계가 있죠. 요즘 세대에서는.
그리고 이게 약간 세대의 차이인데 야, 나 때는 그거보다 훨씬 많이 했어.
그렇죠.
이렇게 애들 얘기를 한다고 기성들은. 근데 젊은 세대들은 기성들이 하지 않는 걸 했던 걸 안 하면서도 그들이 하지 않는 걸 또 해. 예를 들면 인스타에서 영상 같은 걸 돌려보면서 아, 이런 게 중요한 거구나 하고 공부를 할 수도 있고 자기 개인 연습을 할 수도 있는 거라고. 근데 기성 세대가 자기 방식대로 약간 강압적이지. 사실은 강압적이야. 감독이 하라 그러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강압적으로 이렇게 했을 때 그 선수들과 맞지 않을 수 있다는 걸 분명히 알아야 돼. 그 지금 줄부상이잖아. 쓸 선수가 없어 아예 거의. 굉장히 조심스러워야 된다는 거야. 아니 다른 팀이 이만큼 훈련량을 안 가져가는 이유가 뭘까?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뭔가 다른 방향을 찾을 수도 있지 않아. 나는 그게 너무 우려서. 아니 옆으로 한 발짝 옮기기도 힘든 애가 다이빙 캐치를 한다고 옆으로 넘어진다? 그게 부상 말고 얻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훈련량 이퀄은 아닐 수 있지만 훈련량이 그렇게 갑자기 확 늘어났어. 사람들이 막 죽을라 그래.
그럼 몸이 탈이 나. 그건 확실해.
그러지.
우리도 다 체육대회를 해봤잖아.
사람은 자기가 스스로 판단하게 놔둬야 돼. 내가 내 몸을 좀 잘 알고 내가 뭐가 부족한지를 알게 시간을 줘야지. 단체로 단체 훈련한답시고 야구는 단체 뭐 스포츠다 이러면서 단체로 하는 순간 그것들 다 깨지는 거야. 왜 메이저 애들이 왜 개인 훈련하냐. KBO 전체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또 사실은 내가 야구 팬이잖아.
야, 이렇게 갑자기 브레이크를
야구 팬이기 때문에.
왜 좀 삼성 얘기 짙어진다 싶으니까 그렇게 쓱 꼬리를 뺀다.
<laughs> 아니.
나도 이번 주에 꼭 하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갖고 어르신들 얘기 나온 김에 그 사실 지난주에 우리가 김강민, 오승환 얘기하면서 막 두 달만 젊었으면 이 선수들이 막 다르지 않았을까 막 그런 얘기 했었잖아.
예.
근데 이번 주에 김강민이 아니 홈런 포함 4출루 경기를 했어.
아, 또 자기 팀 또 아이씨. 아이, 진짜.
아, 그리고 1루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했단 말이야.
드디어 명절 칭찬에 지친.
그러니까 아니 그거 내 말 들어봐.
아이, 못 들어주겠네, 진짜.
아니야, 내가 하려는 얘기 다른 거니까. 이게 한 주 만에 김강민이 회춘했을 리는 없잖아. 한 주 만에 오히려 한 주가 지났는데. 근데 우리가 나이를 먹으면 어느 순간부터 모든 안 좋은 거의 지표를 늙어서 그래, 나이 먹어서 그래, aging curve여서 그래. 뭐 최정도 지난주 전까지 안 맞을까? 얘 aging curve 온 것 같아.
최종 홈런 치니까 이기잖아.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그러니까 이게 참 <laughs> 나이 먹는다는 게 이래서 서러운 것 같다.
그냥 다 각자 자기 하고 싶은 말 하는 거였군요.
<laughs>
그러니까 모든 이유를 그냥 너무 쉽게 나이에서 찾으려고 한다.
예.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슬픈 사람은 누구인지 압니까? 김우용 PD입니다. <laughs>
오늘 왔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김우용,
우용 PD 오늘 왜 못 왔는지 압니까? 그 마산 여행 겸 직관 간다고 <laughs> 토요일 경기 다 갔다가 지고 오늘까지 <laughs> 못 오는데.
Yes. Yes!
에러 5개 하고 지고.
그걸 심지어 또 저기 가장 좋은 지정석에서 봤어.
<laughs> 네.
너는 진짜 나빴다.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롯데가 진짜 sweet하고 섹시한 팀인 이유는 실책이 리그에서 최소 3위예요. 근데 이번 시즌은 택도 없는 에러까지는 이제 많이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굉장히 긍정적이고 어쩌면 지난주에 좋은 성적의 이 중심에는 불펜 투수도 있었지만 역시 좋은 수비가 있지 않았나. sweep하는 섹시한 강팀. <laughs>
너는
자, 오늘 본편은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또 댓글편으로 넘어가는 거죠?
네.
요 다음 바로 댓글편입니까?
드래프트입니다.
드래프트입니까?
<laughs> 아, 이제 포기했어.
<laughs> 수요일에 드래프트가 나오는 거 아니야.
네네네.
자, 드래프트 편 보시고 댓글편 보시도록 하시죠.
네.
야, 그리고 너 유튜브에 집중한다더니 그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왜 한 번도 안 해?
<laughs>
유튜브에 집중한다는 시즌 하더니 그 멘트만 딱 날려버렸다?
타격에 집중한다 해놓고 투수만 사모아.
그러니까 아, 모르겠다 너.
자, 여러분 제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그리고 주위에 좀 많이 해주십시오. 이렇게 얘기 좀 해주십시오. 올 시즌 꼭 10만 채울 수 있게 여러분 많이 좀 도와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